네, 다들 르하, 르마 하이라이트, 유하, 유튜브 하이라이트 다들 반갑습니다. 르마입니다. 지금 방송 키자마자 시청자분들도 아직 안 들어왔는데 혼자서 먼저 멘트 치고 빨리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왜냐면 굉장히 많이 급하거든요. 아래쪽에 이 캠 제일 아래쪽에 숫자가 적혀있죠. 저게 뭐냐면 지금 현재 제 유튜브 구독자 수입니다. 저 구독자 수가 10,000명이 되기 전에 엔더드래곤을 잡는 게 오늘 저의 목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엔더드래곤을 잡으러 가야 돼요. 10,000명이 되기 전에 엔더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지. 아니, 낮잠을 자고 왔는데 9977명인 거야. 깜짝 놀래가지고 방송 키러 왔는데 방송을 켰는데 아니 9981명이 된 거야. 큰일 났다. 지금 큰일 났다 진짜. 와, 나 자다가 10,000명을 마주할 뻔했어요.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일단 받아야 좋아. 일단 받아. 좋습니다. 안 좋습니다. 진짜 빨리 해야 돼 이거. 아, 물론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좀 천천히 늘어나기 때문에 19명이면 충분히. 아, 잠깐만요. 자, 참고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구독자 딱 10,000명 되는 순간 이 영상은 끝납니다. 10,000명 딱 되는 순간 끝 하면서 영상 끝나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은 모르겠고, 저기요. 자, 17명 남았는데 그 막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구독 취소를 하라던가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정정당당하게 구독 취소 그런 거 안 바라고 당당하게 이 미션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17명 남았는데, 아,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치사하다 이런 거는 아니고, 일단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서 내가 봤을 땐 한 1분에 한 명씩 느는 것 같더라고. 그러면 지금 나는 17분 안에만 엔더드래곤을 잡으면 된다는 거야. 이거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You know what I'm saying? 서브 20만 하면 된다는 거지. 이 주변에 있기를 바래야 돼. 아, 자고 왔어. 자고 왔는데 9977이더라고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이 시도 망했어. 아, 잠깐만. 13명. 아, 잠깐만요. 아니, 괜찮아. 한 사람당 1분이라고 생각하면 13분 남았어. 13분 안에 엔더드래곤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? 아예 SSG로 하기는 너무 그거고, SSG로 하면 한 4번 잡지. SSG는 좀 그렇고, 전 당당하게 RSG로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내가 RSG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
르하
가능할까? 이상하다. 아니에요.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.
르하.
아니, 막 구독 취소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 수명을 늘리고 싶지 않습니다. 저는 남은 11명 동안에 충분히 가능합니다. 와, 바로 옆에 용암풀도 있죠. 이거 굉장히 좋은 시드거든요. 일단 난파선만 있어주면 완벽한데. 난파선님? 아니야, 기다려봐. 난파선 이거 분명히 있어. 잘 봐. 잘 봐. 내 말을 믿어봐, 여러분. 자. 아니야. 1분에 두세 명 아니야. 이거 잘 봐. 이거 아니야. 우리들은 믿고 있어. 내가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걸. 참.
아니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아니야. SSG 아니어도 돼. 그리고 지금 솔직히 말하면 SSG를 해도 안 돼. 자, 아니야, 할 수 있어. 여기도 갑자기 기적이 일어난다면? 아니, 기다려봐. 여기서 기적이 일어난! 적으시는 분이 있는데, 저가 머리가 좀 좋아가지고 청년 치매인데 외우려고 하는 거는
만명 축하드려요.
잠뜰님, 아니 잠뜰님 1억 원 도네이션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 세상에. 아니야, 아니지 않을까? 아닌데? 이거 그 시청자 목록이 없으신데? 아니야.
2만 가즈아.
이상하다? 아닌데? 아니야, 그 트위치 채팅창에 잠뜰님 어라? 어라? 어라라? 슬립그라운드잖아. 안 계시는데? 안 계시는데? 아무튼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거 근데 도네이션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잖아. 내가 알기로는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거든.
르하.
아, 진짜구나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또 10,000명 축하 2만명 가자라고 이렇게 또 도네이션 또 해주시고, 도네이션 해준 것만이 아니고 이제 2만명 가자고 이제 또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너무너무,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10,000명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